일자리가 이렇게 많은데 뭐 아파트 관리과장 처음 가면 인수인계 해주냐고요? 인수인계 필요 없습니다. 가면은 그냥 아무나 다 할 수 있는 일이에요. 뭐 어려운 게 없기 때문에 뭐 인수인계 필요 없어요. 그런 거 뭐 별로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거의 컴퓨터만 그냥 뒤져보면은 다 그냥 아무나 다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고등학교만 나오면은 아무나 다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인수인계 그런 거 안 받아도 막 인터넷에 찾아봐도 다 나오는 일이에요. 뭐 서류 뭐 더 아파트 이런 거 해보면 돼요. 다 한글말로 돼 있잖아요. 한글로 돼 있고. 그럼 그 전화해서 물어보면 되지. 뭐 어려운 게 뭐가 있어. 뭐 인수인계 이런 데 아닙니다. 뭐 프로젝트를 이렇게 달아서 하고 일반 기업이 아니잖아요. 일반 기업 아닙니까? 아니니까 좀 가볍게 생각해도 됩니다. 너무 어렵게 접근하려고 하지 마세요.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관리과장 베어링 교체 못해도 됩니다. 베어링도 뭐 종류가 존나 많기 때문에. 자, 기전 주임을 구하고 있네요. 서울 영등포에서 아크로타워 스퀘어에서 기전주임 구하고 있습니다. 기전주임도 이제 세전산 340만원. 근데 서울은 원룸 여기 한 5, 60만원 되죠. 좀 비싸니까 2교대 근무. 근데 2교대 근무하면은 15일을 아파트에서 자야 되는데 원룸에 살면은 아깝죠. 반밖에 못 자는데. 소방안전관리자 보조자, 전기보조자, 선임 가능자 우대. 일자리 뭐 천지구만. 일자리 천지네요. 아무 때나 가면 되지. 뭐 취업이 안 될 뭐가 있어요. 근데 아무 때나 들어가면 일하면 되지. 펌프, 전동기, 베어링 교체하는 거면 다 규격이라. 베어링 교체도요, 유튜브 쳐보세요. 다 나옵니다. 그거 보고 따라하면 되잖아요. 보고 따라하는 걸 누가 못해요. 고등학생들도 다 하는 일인데. 전기기능사는 전기 보조자 가능하나요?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가능합니다. 자, 39세시고 아파트 과장 가도 괜찮냐고요? 괜찮습니다. 39세면. 아니면 전기공사업체에 가는 게 괜찮을까요? 전기산업기사, 소방설비기사, 전기통신 중급 수첩 정도 있고 고민이시다. 아파트 과장 가십시오. 글 쓰시는 거 딱 보니까 전기공사업체보다는 아파트 과장 가는 게 딱 맞습니다. 나이도 막 딱 그렇고 39세면요, 이력서에 39세라고 적지 말고 40세나 41세로 적으세요. 이력서에다가 그렇게 적으세요. 뭐 만으로 하면은 뭐 39세인데 조금 올려치기 하세요. 그런 건 뭐 일일이 따지고 그런 사람 없으니까. 41세 가로 열고 41세 너무 어려 보여도 뭐 별로 좋은 건 없으니까. 예, 반올림. 그래 또 융통성. 그 한국 사람 나이 고무줄 나이 아닙니까? 어디 가가지고 뭐 난 뭐 30대 후반이다, 38살이다, 뭐 42이다, 이 정도는 한국 사람 나이가 고무줄 나이라는 말이 그 말이에요. 내 편한 대로 갖다 붙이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일단 취업이 돼야 될 거 아니야. 일단 되고 보는 거예요. 뭐 한국 사람 나이 고무줄 나이에요. 그런 말 있잖아요. 여러분 그거 다 아시죠? 그런 말 들어봤죠? 아, 거기 맞게끔 이제 융통성 있게 하는 거지. 35세인데 40으로 넣어야 돼. 그건 사기죠. <laughs> 좀 정도껏 해야지, 정도껏. 예? 좀 정도껏 합시다. 그죠? 좀 올려치기도 정도껏이라는 게 있습니다. 정도껏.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나도 먹고 좀 삽시다.
그냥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철피디입니다. 2025년 1월 18일 토요일 오후 8시 30분 라이브로 찾아뵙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학구의 신림동 국제산장에서 관리과장을 구하고 있습니다. 130세대고 한 370만원 정도. 수장, 경리, 기전반장 3명, 1일 2명 근무. 뭐냐 이건님 반갑습니다. 철안하십니까? 철 하. 몸이 안 좋아서 시설관리라도 해야 될 것 같아서 시작했는데 첫 월급이 140만원요? 좀 심하네요. 노동 착취 당하신 것 같은데 140만원이면 뭐 얼마나 꿀 빠는 자리였길래 급여가 140만원 밖에 안 되죠. 자, 서울 은평구 1단지 이편한 세상에서 전기과장을 구인하고 있습니다. 전기과장인데 급여가 300만원 밖에 안 돼요. 아, 이 서울 은평구가 조금 그런 동네죠. 성수동 아이파크 아파트에서 기전기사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310만원입니다. 서울도 요새 뭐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가 급여가 완전히 뭐 소금이네요. 염전이네. 신한 염전이네요. 좀 짜네. 아, 근데 일자리 진짜 많네. 채용 공고가 전부 긴급 긴급. 전부 다 일하다가 다 쬐네. 그죠? 시설로 쭉 갈 거면은 공사 필요 없습니다. 일자리는 천지입니다. 자, 봉천동 두산 아파트. 제가 예전에 봉천동 두산 아파트에서 잠깐 살았었는데 기전기사 모집하네요. 280만원. 급여가 280만원이다. 대치동 은마아파트. 와, 여기는 지금 재건축 아파트죠. 강남 기술과장 구하네요. 와, 급여가 400만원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제 단지 규모가 4,000세대입니다. 저는 이 돈 안 받고 안 하겠습니다. 상가 시설 반장 채용 공고가 나와 있습니다. 급여가 282만원. 3교대. 지식산업센터 서무주임 채용하고 있다. 급여가 230만원. 급여가 좀 짜네요. 서울인데 좀 많이 좀 주지. 아이고 참, 요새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가. 1300세대 해봤는데 너무 힘들었음. 아, 세대수가 아무래도 많으면은 많이 불려다녀야 되는 건 사실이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작은 단지를 선호합니다. 작은 단지를 선호하고, 그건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관리과장 구인하고 있습니다. 2월 3일 근무 개시. 이게 왜 그러냐면 설날 연휴 때까지 하고 그만두겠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미리 이렇게 담당자 박정 소장님 이렇게 돼 있네요. 이거를 참 개념 없다. 이런 공문서에 님자를 붙이는 게 아닙니다. 관리과장 구인 이렇게 해야지. 담당자를 박정 소장님 이래놨는데, 이런 공식적인 불특정 다수가 보는 이제 문서 서류에 님자를 붙이는, 뉴스에서 윤석열 대통령님 이지랄 하는 거 봤습니까? 참, 이 채용 공고를 올린 놈도 모질한 새끼네 이거. 이 누가 이런 공고를 이렇게 올리는 것 자체가 모질한 놈이에요 이거. 뭐 경리가 올렸는지 관리소장이 올렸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채용 공고를 올리는 좀 모질한 놈이에요. 안 봐도 뻔합니다. 모질한 새끼들이 모여있을 거예요 아마. 아산 지식산업센터 시설기사를 구하고 있다. 지산 대전 290. 무슨 세전 경력 5년 이상 뭐 한다고? 경력 5년이 뭐 필요하죠 이게. 이거 하는데. 신림 국제산장에서 관리과장을 구인하고 있습니다. 시세가 막 380만원 정도 된다. 무슨 국회의원을 부를 때도 뭐 무슨 무슨 님 이런 말을 붙여요? 무슨 공문서 다 불특정 다수가 보는 데서 님자를 붙이는 게 아니에요. 압존법 이런 거 몰라요? 기본적인 참 문해력이 이렇게 떨어집니다 사람들이. 서울 은평구에서 전기과장 구하고 있고, 전기과장이 300만원밖에 안 돼요. 아, 은평구 아까 본대죠. 아, 48세 자영업 하다가 처음으로 전기기사. 아, 축하드립니다. 아, 취업했는데 신세계죠. <laughs> 아, 로니님. 아, 네, 진짜 공감합니다. 자영업 진짜 빠지게 하다가 자영업은 진짜 밤낮 없이 일하는 거예요. 하루 16시간씩 일해야 되는데 전기과장 오면 뭐 개편하지 뭐. 완전 신세계죠. 아, 71세 귀 안 들려요. <laughs> 와, 저 골 때리네. 와, 저 골 때리네요, 진짜. 아, 와, 72세면요. 거의 그냥 뭐 근로계약 자체가 그걸 거예요, 아마. 촉탁직으로 계약이 될 거예요, 아마. 72세면. 나가라 소리도 못하고, 그죠? 골치 아프네. 와, 한 명은 기사인데 소장, 과장하고 맞짱 떴어요. <laughs> 68세고요. 와, 진짜 아사리파이네. 완전 개파이네요, 그냥. 조직 자체가 완전히 뭐 앞도 뒤도 없는 거예요, 그냥. 앞도 뒤도 없는 그냥 완전 당나라 군대란 거지. 그런데 많습니다. 살다 이런 직장 처음 보죠. 우주전쟁이죠. 이건 직장 아닙니다. 직장이 아니에요. 그냥 직장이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는 직장이라고 해서 뭐 유의미한 인간관계를 획득을 한다? 그런 거 아니잖아요. 다 스쳐가는 사람들이고 그 사람들하고 또 유의미한 뭐 관계를 맺고 유대를 맺고 연대를 맺고 뭔가 미래를 같이 도모하고 그런데 아닙니다. 그런데 아니니까 참 골 때리네요. 로니님 같은 경우에는 아마 제 영상 보면 굉장히 공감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죠? 굉장히 공감이 많이 되실 거다. 나이 드신 분들이 뭐 계속 그렇게 하면 소장 과장들이 나이 드신 분들 안 뽑게 되죠. 근데 뭐 나이가 연세가 많다고 해서 다 문제가 있는 건 아니에요. 뭐 보편적으로 괜찮은데 일도 열심히 하시고, 제가 뭐 있는 아파트에서도 우리 뭐 연세 좀 있으신 대리님이 일도 뭐 열심히 하시고 뭐 오래 되셨는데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열심히 하세요. 다들 다 열심히 하세요. 보다 더 열심히 하세요. 저는 아예 일을 안 해요, 아파트에서. 사실 뭐 관리과장이 그 맛에 하는 거지. 자격증 선임 걸어놓는 그 맛에 돈 받는 거지. 계속 나이 어린 사람만 채용하게 되고 승강기 선임은 전기 자격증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나요? 선임 아마 제가 조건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나 할 수 있을 거예요. 전기 뭐 자격증 관련 자격증 있으면은 뭐 선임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30년 지난 아파트고 다들 경력이 오래됐다고 전구 하나 가는 것도 무슨 나사 기술 배우는 것처럼 알려줍니다. 맞습니다. 존나 웃긴데요. 그러니까 존나 웃긴답니다. 여기 직장이라고 생각하기가 조금 애매합니다. 관리자는 자기가 컨트롤 할 수 있는 사람만 뽑고, 그렇죠. 그럼 관리자 입장에서도 뭐 당연한 이야기고, 저같이 이제 말 안 듣고 시키면 토 달고 이런 사람은 당연히 싫어하죠. 하양 악마님 하이요. 철아 만세 만세 만만세. 감사드립니다. 여러 아파트를 겪었어요. 7군데 8군데. 아, 오늘 철피디 좋네. 오늘 방송할 만나네요. 오늘 포인트가 좀 있었죠. 좋은 일이야. 뭐 늘 좋죠. 저는 뭐 늘 좋습니다. 안 좋은 일도 없고 항상 이렇게 뭐 좀 물론 up and down이 있어요. 사람의 어떤 기분이라든지 모든 게 up and down 있어. 사람의 바이오리듬이 뭐 늘 우울할 수도 없는 거고 또 늘 이렇게 up돼 있을 수도 없는 거예요. 늘 up돼 있으면 그 미친놈이지. 철구지 철구.